와, 여유까지 부리는, 와, 춤까지 추고, 와, 개멋있어.
안 돼! 아! 아!
와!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일 대일 대결 음식 뺏어먹기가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아까 말했듯이 일 대일 대결이고요. 이 맵에 있는 heal pack, heal pack들을 이 여기 있는 상대 솔저보다 빠르게 먹고 풀피를 먼저 완성하는 솔저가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두유님 준비되셨죠?
아니요.
네. 여러분들 두유님께서 준비가 안 되셨기 때문에 포비님으로 교체했고요. 포비님과 제가 한번 붙어보도록 할게요. 포비님 방금 규칙 들었죠? 자, 맵에 있는 heal pack 먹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고시! 출발! 냐냐냐냐냐냐. 먼저 풀피를 만들면 돼요.
야!
어? 먼저 풀피를 만들면 돼요.
야!
어? 못 먹었어! 젠장!
네.
아, 뺏겼어, 뺏겼어, 뺏겼어!
<laughs>
여기 거 먼저 먹고. 자, 이백팔십. 포비님 체력 몇이에요?
어, 저요, 저요 삼백삼십오요.
포비님 체력 몇이에요? 어, 벌써? 아, 나 진짜 나 여기 아직 heal, heal pack 그거 모르는데 나? 아직 못 외웠어. 못 외웠단 말이야.
아, 여기, 여기.
잠깐만. 어, 여기, 여기, 여기 있던 걸로 아, 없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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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바일 못.
저 육백이요!
아, 여기, 아!
아, 아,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있던 걸로 아, 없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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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발못.
저 육백이요!
아, 여기야. 아!
아, 포비가 먼저 했다.
아, 안 돼.
나이스.
졌어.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민두님 대 코코미님 한번 붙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분 다 heal pack 먼저 먹은 사람이 이깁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과연 이번 대결의 승자 누가 될 것인지.
아, 저거 내 거다.
자, 민두님 대형 heal pack 먹었고요. 오, 코코미님도 heal pack을 먹었습니다. 현재 체력은 백육십삼 똑같고요. 코코미님은 대형 heal pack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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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좋아요, 좋아요. 머리 좋아요. 그렇죠. 대형 heal pack을 먹으면서 체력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이백구십오, 코코미 삼백삼십오, 민두님 이백사십이. 어, 빨리, 빨리 쫓아가야죠, 쫓아가야죠. 어, 민두님 삼백칠십오. 자, 순식간에 역전했습니다.
어, 안 돼.
과연 이번 대결의 승자는, 어, 민두님 잘해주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어, 대형 일백이다. 안 돼!
어, 대형 heal pack 먹고요. 와, 이거 뺏어 먹었지. 이거 크죠? 이거 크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좀 타격 커요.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자, 마지막 하나!
안 돼.
하나!
어, 나이스.
아, 뺏었어요! 와, 흥미진진, 흥미진진!
나이스.
흥미진진! 자, 민두님 짤 heal pack 먹고, 자, 코코미님도 먹었고요.
딴 거.
자, 여태까지, 자, 사십 차이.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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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체력, 와, 오백팔십칠 됐어요, 두유님. 아, 두유님이래. 민두님. 자, 오백팔십칠.
어, 자, 자, 하나다.
이십삼 남은 상황.
그래, 이거.
코코미님 대형 heal pack.
어!
과연, 과연, 어, 와, 코코미님 풀피!
어, 먹었어요! 아!
와, 한 번에 역전당했습니다.
나이스!
이럴 수가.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두유님과 마그라도님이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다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고고싱!
자, 앞에 있는 heal pack, 아, 소형 heal pack은 그냥 넘깁니다.
오이씨.
두유님 머리 좋아요. 그렇지만 저기도 대형 heal pack이 있기
오이씨.
오이시래, 오이시.
때문에 자,
아하, 오이시!
아, 마그라도님 대형 heal pack 계속해서 먹고 있어요.
아, 오이씨.
두유님 이거 정신 차려야 돼요. 오이시 오이시 거릴 시간 없거든요, 두유님.
저 차려야 돼요.
어, 마그라도님 개 잘해.
자, 지금 개 잘하고 있어요. 자, 마그라도님
맞아.
오!
사백육십팔!
아마요,
와!
체력
어!
아마요.
사백육십팔 대 사백십오! 차이 점점 나기 시작합니다.
대형 일팩만 먹고 있어.
오, 진짜 대형 팬만.
자, 대형 heal pack 마지막, 아, 풀피!
Oh yeah.
어, 개 잘해.
두유님 패배!
아, 미쳤다.
두유님, 두유님, 할복하세요.
아! 네.
자, 여러분들 대망의 결승전 코코미님, 마그라도님, 포비님 이렇게 세 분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과연 우승자 누가 될 것인지, 가장 먼저
어?
아, 다 뺏겼다. 다 뺏겼다.
피니시에서는 누가 될 것인지.
뺏겼다, 이거.
자, 시작부터
아, 내 거다, 내 거다!
아,
마그라도님 피 채웠고요.
내 거다!
와, 짱
좋아요.
나이스.
잘해요.
이거다.
두유님 일 등 누가 될 것
승권.
바로 heal pack
같나요? 누가 될 것 같나요, 일 등?
아리가또.
마그라도님이 되지 않을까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있거든요.
자, 지금 일단은 코코미님이 사백이십팔 체력, 그 다음에 마그라도님 체력 이백사십이. 현재 코코미님이 앞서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먹고 있고요.
야!
코코미, 포비님과 마그라도님은 경쟁을 하고 있지만, 아, 이러면 또 시간이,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코코민 쪽엔 더 이상 heal pack이 없다고 봐도 무관해요. 지금 이제 저쪽 넘어가야 됩니다.
시간이 좀 이제 지체되는 순간이죠.
어!
자, 마그라도님은 계속해서 먹고 있고, 포비님은 이거 heal pack 여유롭게 기다리고 있는데, 그러나 이거 뺏기면 큰일 나거든요. 이거 뺏기면,
으, 에, 거야!
뺏기면 끝이에요. 뺏기면 끝이에요.
뺏기면 게임 끝이에요.
뺏기면 끝이에요.
뺏기면 게임 끝이에요.
뺏기면 끝이에요.
뺏기면 게임 끝이에요. 아!
어, heal pack 뭐예요?
뭐야 뭐야 뭐야.
와, 포미 탈락!
나이스!
자, 여러분들 전판 포미님의 어, 반칙으로 <laughs> 노잼사 있고요. 그다음 코코미님하고 마그라도님 결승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자, 두 분 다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고신! 자, 마그라도님 바로 앞에 있는 대형 heal pack을
그것이
아, 저거 포기, 포기, 포기.
오케이.
먹어줬고요. 마그라도님 대형 heal pack도 챙기고,
아, 저것도 뺏겼다.
오케이.
와, 잘 챙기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 호라이즌 달기지 이거 heal pack 위치 외우기 힘들거든요. 나도 아직 못 외운 거기 때문에. 자, 마그라도님 오백칠, 오백칠.
죄송합니다. 벌써 오백이네요.
오백칠?
자, 코코미는 이백사십이, 반 이상
왜 이렇게, 와, 제발.
자, 이제 끝났습니다.
차이나요.
오케이.
끝났습니다.
와, 이거 이제 마지막 heal pack인데, 와,
라스트 라스트.
아하하.
안 돼!
여유까지 부리는, 와, 춤까지 추고,
에헤이.
아!
와, 개멋있어.
아!
와, 와, 이거
퍼포먼스!
뭐야, 뭐야, 뭐야.
아, 여유부리다 한 방에 훅 가요.
아, 토끼와 거북인가요? 자, 토끼와 거북이, 과연?
네.
자, 그래도, 그래도 마지막 하나 남았거든요. 이거는 끝.
나이스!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아, 잘하셨네.
인생 실전.
마그라도님의 우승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탐스테버더 안녕!
아.